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기억하면서 경건하게 거룩하게 매일매일을 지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542장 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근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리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의지하며 십자가 능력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가 어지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질병 가운데서 집값 폭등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믿음의 전수라고 하는 큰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어떻게 믿음을 전해주어야 하는가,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은 어떻게 믿음을 이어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가지고 몇 주간에 걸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후손들에게 전해준 믿음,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1907년은 참으로 불행한 해였습니다. 1907년은 우리나라가 망국의 길로 들어가는 그러한 해였습니다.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인해서 고종 황제께서 퇴위하셨습니다. 정미 7조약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주권을 거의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대한제국의 군대가 강제 해산되었습니다. 이제 이 나라가 일제의 손에 완전히 들어갈 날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절에 평양과 정주에 새로운 학교가 세워지게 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에 의해서 평양에 대성학교가 세워졌습니다. 또한 남강 이승훈 선생님에 의해서 정주에 오산학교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어지럽고 혼란한 가운데 민족의 지도자들은 후손들을 잘 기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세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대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늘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정직하라, 정직하라 가르쳤습니다. 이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은 거짓 때문이다. 농담으로라도 거짓말을 하지 말라. 꿈에라도 정직하지 못하였으면 통회하라 하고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또한 남강 선생님께서는 조만식, 이광수, 함석헌, 유영모 등 당대 최고의 엘리트 교사들을 청빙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민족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나라가 멸망의 길을 향해서 가고 있을 때 우리의 선조들은 다음 세대에 눈을 돌렸습니다. 다음 세대를 기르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형편은 남강 선생님이나 도산 선생님이 학교를 세울 때의 그 시절과 비슷한 시절입니다. 우리나라가 점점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내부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의 정세는 심상치 않습니다. 북핵 문제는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는 코로나 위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나라의 위기일 뿐만 아니라 또한 교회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믿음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잘 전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후손들은 조상들의 그 아름다운 믿음을 잘 이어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의 미래가 있고 또한 다음 세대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후손들에게 전해준 믿음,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 그가 총리 대신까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생명들을 7년 기근에서 구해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와 형제들을 다 애굽 땅으로 이주시켰습니다. 그곳에서 평안히 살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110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기의 형제들과 그리고 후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이라. 이제 나는 죽을 것이다. 이제 내 때는 다 지나가게 되었고 나는 하나님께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걱정하고 있는, 두려워하고 있는 이 후손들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총리 대신인 내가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실 뿐만 아니라 당신들을 이 땅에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내실 것입니다. 이 땅이 넉넉하고 풍요로운 땅이라 할지라도 여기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후손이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때에 내 해골을 가지고 가도록 하시오. 내 유골을 가지고 가도록 하시오. 나는 비록 지금 죽지만은 먼 훗날에 내 뼈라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오 라고 간곡하게 유언을 했습니다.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요셉은 이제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요셉은 그의 믿음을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후손뿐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나게 될 먼 훗날에 후손들에게 자신의 믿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요셉처럼 잘 전해 줍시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 우리 젊은 청년 여러분, 우리 어린 학생 여러분, 부모님의, 조부모님의 믿음을 잘 이어받아서 약속의 땅에까지 잘 들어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배워야 할 소중한 믿음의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언제 어디서나 돌보아 주신다는 이 믿음을 전해 주어야만 합니다. 요셉, 그는 돌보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에 어머니를 여의었습니다. 또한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인 여자의 모함에 의해서 감옥에 들어가는 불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생활을 잘 이겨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을 일평생 간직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지금 요셉이 죽을 때에 그의 후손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요셉이라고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어서 이 애굽 땅에서 평안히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을 어떻게 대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에 요셉은 자신의 믿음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라고 자신의 믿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손자녀들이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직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공무원이나 교사가 되려면은 수십 대 일 혹은 수백 대 1의 경쟁을 치러야 합니다. 안정된 대기업 취업의 문은 꼭꼭 닫혀 있습니다. 사회가 발전하고 성장한다 할지라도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일자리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사랑과 가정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고 연애도 하지 않고 자식도 낳으려고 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이러한 시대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해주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 그 믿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 그는 나라가 멸망될 수 있다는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멸망한 다음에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에 힘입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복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요셉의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전해 주어야만 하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손들이 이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되면 살 수가 없는 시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전합시다. 요셉이 그 자손들에게 전해준 그 믿음을 우리들도 후손들에게 전합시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요셉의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전합시다. 그리고 새로운 세대의 성도 여러분, 우리 젊은 성도 여러분, 조상들에게 이 믿음을 이어받읍시다. 요셉의 믿음을 이어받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요셉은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요 라고 유언을 했습니다. 이 유언을 통해서 요셉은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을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후손들은 모세 시대에 와서 애굽을 떠납니다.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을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 주어야만 합니다. 앞으로 어떤 시대가 열릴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유엔 미래 보고서에 따르면 2030년까지 20억 개의 일자리가 소멸하고 현존하는 일자리의 80%가 사라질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로봇과 함께 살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공수정과 체외수정이 발달하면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없어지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의학과 유전자공학, 생물학의 발달에 따라서 120살 이상 사는 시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래 살기는 하지만 그 오래 살면서 어떤 삶을 살지, 과연 행복하고 보람 있는 삶을 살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한 믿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요셉은 알았습니다. 자기의 후손들이 이 애굽 땅에서 살게 되면 애굽의 타락한 문화에 완전히 빠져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나라의 꿈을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어떤 시대가 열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시대 가운데서 자칫 잘못하게 되면 우리의 후손들이 믿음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타락한 이 세상에 완전히 물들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들은 우리의 후손들에게 믿음을 전해야 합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을 전해야 합니다. 약속의 땅은 어떤 땅입니까? 그것은 팔복의 땅입니다. 곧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세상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깨끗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곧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이 깨끗하고 화평케 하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일을 마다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복을 받는 그러한 세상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팔복의 땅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열리는 그러한 땅을 우리는 얻게 될 것입니다. 곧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넘치는 그 땅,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고 혼탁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 역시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팔복의 땅에 대한 믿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히는 그 나라에 대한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은 그 믿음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세상이 어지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우리는 요셉의 믿음을 배웁시다. 그래서 요셉이 그 후손들에게 전해준 믿음, 곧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다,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전수해야 합니다. 약속의 땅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땅을 예비해 놓으셨다 하는 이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전해주고 우리의 후손들은 그 믿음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후손들에게 믿음을 잘 전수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녀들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녀들에게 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녀들이 우리들의 믿음을 이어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요셉처럼 믿음을 그 자녀들에게 전수하기를 소원하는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 위에, 이 민족 이 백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